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HJ중공업 종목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은 9월 18일 목요일이에요. 오전장 오전 10시 반을 향해 가고 있고요. 현재 HJ중공업이 5일선 밑으로 빠지면서 주가가 빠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8.37% 급락하고 있는데 올라올 때 급등했었기 때문에 내려올 때도 급락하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니까 그렇게까지 깜짝 놀라실 필요는 없고요. 아직 장중이니까 장세 파악 한번 하시고 넘어갈게요. 체결 강도 조회해보니까 체결 강도가 47.49, 차트로 보니까 47.50 미만에서 지금 안정화되고 있죠. 매우 약한 장세로 규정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매매 동향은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수량이 많진 않네요. 시장 심리를 보니까요. 매수 총잔량이 매도 총잔량보다 많기 때문에 이러면은 시장 심리가 하방으로 쏠려 있다. 이 말씀 드렸죠. 매우 약한 장세 이렇게 규정하겠고 주가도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당연한 모습이고요. 보통 체결 강도가 아까 40 몇이었잖아요. 얘가 50 미만이면은 지지라인에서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지지라인을 하방으로 깨고 내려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 지지라인에서 대놓고 받는 매수, 자, 요런 매매는 금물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현재 상황을 차트 분석을 좀 디테일하게 해보면요. 어저께 일단 5일선이 음봉으로 50% 이상 하향 돌파됐을 때 단기 물량의 잔량을 청산하시는 게 맞는 대응이었고, 그 전에는 제가 요 캔들이 나왔을 때 단기 물량의 일부를 추세선 상단에서 분할로 조금씩 덜어냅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이날 청산을 했다면 어저께 또 청산하는 게 맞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28,456원이 유증가격이잖아요. 근데 오늘 현재까지 지금 유증가격에서 딱 걸리고 있거든요. 이건 왜 걸려요? 장중에는 현재까지는 단기 지지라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밑으로 더 밀리더라도 언젠가는 결국 이 가격을 회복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시장 심리는 역시 존재하고요. 심리적 지지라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건 맞는데 이 라인에서 대놓고 매수는 제가 하지 맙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체결 강도가 아까 50 미만이었으니까요. 그리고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하방마디가가 25,600원인데 이게 제대로 된 지지라인입니다. 일봉상 Supertrend 가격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상향하면서 이 20일 이동평균선이 올라오고 있죠. 좀 있으면 20일 이평선이 25,600원까지 이렇게 올라올 겁니다. 혹시라도 주가가 더 내려와서 요 언저리까지 온다면은 여기서는 한번 저가 매수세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저가 매수세가 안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때요? 저렇게 큰 음봉이 나오는데 거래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밑에서 받치는 세력이 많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프로그램 매도 수량이 생각보다는 안 맞네요 그랬잖아요. 큰 매도 수량으로 밀어붙이는 장세가 아니라 그냥 매수세의 실종으로 조금만 매도해도 쭉쭉쭉 내리는 장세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요거를 30분봉 차트로 분석을 해보면 주가가 오를 때 이딴만한 거래량이 터졌었는데 오늘은 주가가 내리고 있으면서 거래량이 적습니다. 그쵸? 제가 오늘은 HJ중공업 관련해서 이 시장의 음모이론에 가까운 이야기를 조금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시장에는요, 차트를 잘 볼 줄 모르시고 그 다음에 소식에 어두우신 분들이 있어요. 재료 분석을 잘 못하신다거나. 근데 그런 분들은요, 이런 뉴스를 보면은 헷갈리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에다가 HJ중공업을 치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페이지에 오늘 뉴스가 떠요. 오늘 새벽에 5시간 전에 뜬 뉴스인데 HJ중공업이 그리스 나비오스에서 메탄올 추진선 4척 수주했다. 이 뉴스가 나온 거예요. 눌러보면은 오늘 새벽에 뉴스가 입력이 됐죠? 근데 이 뉴스 원래 언제 거예요, 여러분? 지난 9월 9일자 뉴스예요. HJ가 그리스 나비오스에서 컨선 4척 수주했고 공시도 이때 9월 9일에 단일 판매 공급계약 체결로 띄웠던 겁니다. 컨선 4척 수주. 그럼 결국 이게 무슨 뉴스입니까, 여러분? 재탕 뉴스죠? 재탕 뉴스를 띄우는 건 여러분 불법이 아닙니다. 탓을 할 수도 없어요. 언제 수주했다고 내가 말했어? 그쵸? <laughs> 언제 수주했다고 말도 안 해요. 그냥 수주했다고 뉴스가 나온 거지. 근데 재탕 뉴스를 하필이면 왜 이 타이밍에 띄우느냐? 요즘 유행어처럼 많이 나오는 말 있잖아요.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그쵸? 원리 원칙적으로 잘못된 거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는데 아주 이 디테일한 요 타이밍에 악마적인 속셈이 숨어 있는 거 아니냐. 오늘 주가가 제대로 빠질 수 있는 날이었는데 저런 호재 뉴스를 하필이면 오늘 아침에 띄웠으니까. 그쵸? 결국 이렇게 되면 차트를 볼 줄 모르고 소식에도 어두운 초보 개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빨리 팔아야 될 때 오늘 같은 날 머뭇거리게 만들거나 아니면 멋모르고 매수로 받을 수 있는 이런 뉴스의 타이밍입니다. 결국 그렇게 되면 오늘 매도하는 메이저들이나 주요 세력들은요, 조금이라도 좋은 가격에 매도하는 효과가 생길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서글프지만 주식시장에서 그동안 꾸준히 반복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저는 주식 매매하면서 이런 거 진짜 많이 봤어요. 여러분들도 동의하시죠? 항상 그렇지 않나요? 호재 띄워놓고, 그쵸? 그 다음에 주가는 내립니다. 근데 이 호재가 특히 재탕 뉴스일 때 짜증이 나는 거죠. 현재 상황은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우리 HJ중공업 주주 여러분들은 단기 물량은 싹 털으셨어야 돼요. 단기는 완전히 청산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장기 물량을 보유하고 계신 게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투경을 달고 있잖아요. 투경 기간이 끝나고 나면 24일부터는 주가가 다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조정을 어디까지 받을지는 모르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대략 이 25,600원 언저리 라인까지 받을 수도 있고요. 조금 더 밀린다면, 깊게 받는다면은 한 2만원 정도까지도, 왜냐면은 이 올랐던 폭의 50% 조정 라인이 2만원 정도입니다. 살짝 열어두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슈퍼트렌드 기준으로 HJ중공업 추세 분석을 해보면 일봉상 단기 추세, 지금 기조는 하락으로 바뀌었지만 단기 추세는 아직 상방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봉상 중기 추세도 상방, 그 다음에 월봉상 장기 추세도 상방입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기간 내 단기, 중기, 장기 일제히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추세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이에요. 추세 매매가 뭡니까? 주가가 완전히 이렇게 꺾였을 때, 고개를 숙였을 때 그때서야 청산하는 걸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대신에 단기 추세는 상방인데 중기 추세는 하방이고 장기도 뭐 하방이라든지 상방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기간별로 서로 엇갈리게 다른 방향을 가리키는 추세일 때는 이건 추세가 불분명한 상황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셔야 돼요. 추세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는 완전히 지지라인에서 장세를 보고 매수하시고 완전 저항 라인에서 혹은 추세선 상단에서 부정적인 캔들 패턴이 나왔을 때 매도하는 이런 전략에 더 유리합니다.
HJ는 장기 분석을 해보시면은 역대 최대 수준의 거래량이 빵빵 터지고 있습니다. 주가 많이 내려온 자리예요. 연봉 차트로 보시면 더 잘 보이는데 주가 굉장히 많이 내려온 자리인데 역대 최대 수준 거래량 터지고 있어서 장기적으로는 17만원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장기 1차 목표가로 17만원을 제시를 드리는 이유는 연봉 차트상 Supertrend 가격이어서 그렇습니다. 요 파란색 라인 Supertrend는 항상 주가의 평균적인 변동 범위를 말해주기 때문에 기술적인 관점에서 이 정도까지는 반등이 가능해 보이고요. 그리고 현재 OBV 차트가 아주 예리한 각도로 우상향하면서 주가가 함께 올라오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OBV가 계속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는 신규 세력의 유입으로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는데 OBV는 수평이라든지 내리고 있으면은 세력이 빠져나가면서 주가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조만간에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세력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차트라서 월봉 단위로는 뭐 크게 이렇게 급락하거나 이런 흐름은 잘 나오지 않을 겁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HJ중공업 수익전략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5일 이평선이 50% 이상 하향 돌파되면 단기 물량의 잔량을 전체 청산합시다. 이런 말씀 드렸었고요. 이제 중장기 물량만 남겨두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왜 단기 물량의 잔량입니까? 소통방에서 HJ중공업을 검색을 해보면 제가 그동안 수익전략정보 드렸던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 지난 9월 8일자부터 제가 계속 그 말씀을 드렸거든요. 주가가 단기간에 지금 급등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추세선 상단에서 장세가 약할 때마다 분할 매도로 조금씩 조금씩 덜어내가는 전략이 좋습니다. 이게 9월 8일이었으니까요. 제가 정확하게 이 날짜부터 이제부터 추세선 상단에서 주가가 약한 모습을 보이면은 덜어냅시다. 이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추세선 상단에 대한 정의를 어떻게 내렸냐? 이게 점선이 볼린저 밴드 상단인데 볼린저 밴드 상단을 벗어난 위치, 그 위치에서 장세가 약할 때, 그래서 요날 윗꼬리 달 때 후장에 윗꼬리를 달았거든요. 요때 조금 단기 물량의 일부를 비중 축소하고 그 다음에 요날 또다시 추세선 상단에서 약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날도 일부 물량을 조금 덜어내고요. 이날은 아니죠. 왜 그래요? 추세선 안쪽으로 들어왔으니까, 볼밴 안쪽으로 들어왔으니까 이날은 그냥 보고 있는 게 맞는 거고, 이제부터는 5일선이 완전히 하향 돌파될 때 단기 물량의 잔량을 다 청산하면 됩니다. 이게 청산 전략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요? 이 가격에 조금 덜어내고 그 다음에 이 가격에 조금 덜어내고 그리고 이 가격에 단기 물량에 마저 다 덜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토탈을 내보니까 이 물량, 이 물량, 이 물량을 전체 다 기다리고 있다가 이 순간에 한꺼번에 청산한 거랑 가격적으로 유사하죠? 평단가를 내보면 그렇게 나올 겁니다. 이 라인이 딱 중심선이니까. 단지 이런 식으로 매도했을 때 조금 더 부드럽게 평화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수익 곡선을. 그리고 오늘 아침에 HJ중공업이 그리스 나비오스에서 메탄올 추진선 4척 수주했다는 뉴스를 띄웠는데, 자, 이거 재탕 뉴스다. 이런 거에 넘어가지 맙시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리고 28,456원은 유증가격이죠. 장중에 현재 단기 지지라인으로 지금 심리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혹시 더 밀리더라도 나중에는 결국 이 가격 위로 다시 올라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보는 시장 심리가 존재합니다. 각 가격 단가 라인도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 34,350원은 직전 최고점, 세력들은 최고점 바로 밑에서 최근까지도 매수를 많이 했었고, 이게 뜻하는 건 뭐예요? 중장기적으로 결국 언젠가는 요 언저리까지 주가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걸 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33,600원이 또 단기 저항으로 작용을 할 거예요. 여기서 매도 물량이 살짝살짝 나오겠죠. 왜냐면 밀렸다가 다시 올라온 거니까 세력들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원금 회복해주면은 조금 파는 물량이 나올 텐데 이거를 돌파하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기대가 되고요. 하방마디가 25,600원은 일봉 차트상 Supertrend 가격이고 기술적인 관점에서 지지라인입니다. 주가가 25,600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한 HJ중공업 단기 추세도 계속 상방인 걸로 간주하셔도 좋고요. 현재 흐름은 단기 추세가 상방인데 그 안에서 기조가 하방으로 전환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HJ 수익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10배 갈 수 있는 텐배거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HJ중공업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HJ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3개씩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또 한 가지는 텐배거 히든 종목입니다. 텐배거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앞으로 크게 올라갈 개연성이 높은 그런 유망주들을 제가 추립니다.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제가 리스트를 뽑아드리니까요. 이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장기적인 바닥권에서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최근 역사적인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급등을 앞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제가 추리기 때문에 앞으로 크게 내릴 가능성은 별로 없고요. 대신에 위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만 아주 많은 그런 종목들로 제가 리스트를 뽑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히든 종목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IT 산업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중장기적으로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주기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010-2306-3934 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매월 1회씩 제공되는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일장급등주 정보는 제가 매일 저녁마다 하루 평균 3개 정도의 종목을 여러분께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은 전체 다 기본적 분석, 차트 분석, 재료 분석이 끝난 종목들이기 때문에 하락은 제한되고요. 많이 내릴 가능성은 별로 없고, 대신에 만약에 주가가 위로 올라간다면 상방으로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면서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들입니다. 장중 단타로 접근하시면 좋은 종목들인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하셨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한테서 내일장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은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기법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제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처럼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